아빠, 이따 들어갈 때 신발이 너무 더럽거든? 아이고, 엄마가 사준 신발인데 이따가 그거, 그, 그거 청소하고 가자. 응?
청소해갖고 이거 안, 안 빠져.
안 빠져. 아니, 위에 먼지라도 털자.
음,
알겠지? 허리 펴, 허리 펴요. 허리 피세요, 김광희 씨. 엄마가 이기네, 엄마가. <laughs> 귀여워. 어우, 김점녀 씨. 님 접대용 운동 좀 해보세요.
그래.
<laughs> 허리 펴, 아버지. 허리 좀 펴봐. 허리 쭉. 옳지. 이제 쉬어야지. 어, 쉬어야죠.
거기 의자에 앉을까?
어, 저기 앉아. 여기 앉던가 저기 앉던가 아무 데나 앉아. 응. 엄마는 아빠 바로 옆에 앉지. 왜 거기에 앉아? <laughs> 아빠 따라가는 것 봐. 쫓아가는 것 봐. 엄마 바라기. 아유, 진짜.